매칭형이네. 다음 표는 창호, 영숙, 기호, 준이가 홍콩 여행을 하며 지출한 경비에 대한 자료래. 지출한 총 경비를 네 명이 동일하게 분담하는 정산을 수행할 때 그림 A, B, C 해당하는 금액을 바르게 나눈 거 찾는 거야. 됐지? 다 읽었지? 먼저 정석적인 풀은 이렇게 푸는 거지. 돈을 쓴 사람은 창호, 영숙, 기호지. 이거에 대한 금액을 전부 다 합하는 거지. 그럼 뭐로 나눌 거야? 사. 총 네 명이 분담해야 되는 거니까. 맞아? 그럼 봐. 이거 사백만 원이야, 사만 원이야, 사십만 원이야? 사십만 원이야? 이런 거 못 읽겠으면 십의 삼승 단위 외워야 돼. 뭐야? 일, 천, 백만, 그 다음에 십억, 그 다음 뭐야? 조, 그 다음 뭐? 천조. 이렇게 알아야 돼. 일, 천, 백만, 십억, 조, 천조. 이게 컴마 앞에 단위들이야. 컴마 앞. 됐어? 그럼 볼게. 십의 영승, 십의 삼승, 십의 육승, 십의 구승, 십의 십이승, 십의 십오승 이렇게 되거든. 됐어? 야, 십의 사승 단위도 암기하자. 이게 뭐야? 일, 만, 억, 조, 경 이렇게 돼. 얘는 십의 영승, 십의 사승, 십의 팔승, 십의 십이승, 십의 십육승 이렇게 되거든. 됐지? 한번 외워볼까? 십의 삼승 단위가 뭐야? 일, 천, 백만, 십억, 조, 천조. 됐어? 십의 사승은 일만, 억, 조, 경 이렇게 외우면 된다고. 됐지? 그러면 지금 여기 봐. 여기가 일. 맞아? 여기가 천. 그 다음에 여기가 뭐야? 백만이지? 그 전이가 뭐야? 십만. 그래서 사십만 원. 이렇게 읽으면 되고, 여기가 일. 그 다음에 천. 여기 뭐야? 백만이지? 그래서 백이십만 원. 이렇게 읽으면 돼. 됐지? 그럼 빨리 해볼게. 정석적으로 풀면 먼저 창호가 호텔비로 사십만 원 썼고, 그 다음에 영숙이가 비행기표 값으로 백이십만 원 쓴 거잖아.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홍콩 달러로 쓴 거잖아. 빨리 환율 적용해서 계산해 봐야지. 육백, 육백, 육백 얼마? 천팔백, 칠백 더하니까 얼마? 이천오백, 천 더해서 삼천오백, 얘 오백이니까 사천. 요 정도 하면 되냐? 됐어? 그럼 여기다 써볼게. 사천 달러인데 말이야. 일 달러에 얼마래? 백사십 원. 됐냐? 야, 아까 십의 사승 단위가 일만 억조 경이었지? 그러면 나는 요렇게 세 개, 요렇게 합쳐가지고 십의 사승이니까 만 이렇게 써도 되겠냐? 그러면 십사 곱하기 사만 계산하면 되지? 십사의 두 배의 두 배지. 십사의 두 배가 얼마? 이십팔. 그 두 배는 오십육. 그래서 오십육만 원. 이렇게 빠르게 가야지. 이게 전부야. 이렇게 빨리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그러면 이 계산은 얼마인데? 백육십에 오십육 더하니까 이백십육. 됐냐? 그럼, 그러면 이백십육을 뭐로 나눠야 돼? 사지. 네 명이니까.
됐어? 나누기 사라는 건 뭐야? 반의 반이지. 이백십육의 반이 얼마야? 백팔. 그거의 반은 오십사만 원이지. 됐냐? 야, 그럼 잘 따라와봐. 야, 여기서 돈을 안 쓴 애가 누구냐?
준이.
준이지. 준이는 돈을 안 썼어. 근데 준이는 한 명한테만 돈을 주고 있지? 맞아? 그럼 준이가 주는 돈 이 A는 결국 얘도 얼마 부담해야 되는 거야? 오십사만 원을 부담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돈이 얼마야 그냥?
오십사.
오십사만 원이지. 이해가 됐어? 야, 영숙이는 돈 얼마 썼어?
천이백.
백이십만 원 썼잖아. 백이십만 원. 맞아? 백이십만 원이고 영숙이 부담할 돈 얼마야? 역시 오십사만 원이지? 그러면 여기서 오십사만 원을 빼면 이게 얼마냐? 육십육만 원 아니야? 이 돈을 어떻게 해? 다른 사람한테 받아야지. 여기 얼마 받았어? 오십사만 원 받았지? 그럼 이거 얼마 받으면 돼? 십이만 원 이렇게 받으면 되지. 이해가 됐어? 됐어? 야, 그 다음에 창호 얼마 썼어? 사십만 원 썼잖아. 이해되냐? 창호 씨 부담해야 될 돈이 얼마냐? 오십사만 원이잖아. 그럼 십이만 원 다음, 다른 사람한테 줬고 오십이만 원이고 여기 얼마인데 그러면? 이만 원이지. 그 정답 일 번이라고. 이해돼? 됐어? 이렇게 풀면 최악으로 푼 거야. 이렇게 풀면. 생각 자체를 잘 안 하고 푼 거야. 뭐 최악까지는 아니지만 뭐 계산 과정을 빠르게 했기 때문에 시험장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겠지만 이렇게 공부할 건 아니라고. 근데 이걸 왜 했냐? 이런 계산을 좀 빠르게 해보자는 취지에서 내가 해본 거야. 됐지? 이해됐지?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되냐? 이 문제는 유형을 알아야 돼. 매칭형이잖아. 이해돼? 야, 이 문제를 잘 읽어봐. 지출자가 창호, 영숙, 기호지. 됐어? 그럼 여기에 있는 준이는 돈을 썼어, 안 썼어? 안 썼지. 근데 얘는 영숙이한테만 돈을 주고 있거든? 이 A에 해당하는 게 뭐야? 네 명이 분담해야 될 돈이지. 일 인당. 맞아? 네 명이 일 인당 분담해야 될 돈이 이 A잖아. 맞아? 야, 이거는 오십사만 원이면 삼십만 원이지. 이해돼? 여기까지? 오십사만 원이야, 삼십만 원이야?
오십사.
그 이유를 얘기해봐. 왜?
그 비행기만 백이십.
아니야. 창호가 사십만 원 썼잖아. 그지?
네.
근데 창호 누구한테 돈을 주고 있지. 그, 그 얘기는 뭐야? 일 인당 분담할 돈이 사십만 원보다 크다는 거야. 그래서 얘가 아니라고. 이렇게 할 수 있어? 창호가 사십만 원 썼지. 그럼 창호가 다른 사람한테 돈을 주고 있잖아. 창호 역시도 다른 사람한테 돈을 주고 있는 거니까 일 인당 부담해야 될 돈은 사십만 원보다 크다는 거지. 그럼 A는 일 인당 부담해야 될 돈이잖아, 네 명이. 그럼 얘는 사십만 원보다 크다는 거지? 그 사 분 오 분이 안 된다고. 그래서 이게 얼마가 돼? 오십사만 원. 결정할 수 있는 거야, 이게.
이해됐어? 돼? 네. 그러면 영숙이 얼마 썼다고? 백이십만 원 썼지? 그럼 오십사만 원을 빼서 얼마? 육십육만 원을 다른 사람한테 받아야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 얼마 받아야 돼? 십이만 원 받아야지. 그래야지 합쳐서 육십육만 원 될 테니까. 그 다음에 창호 오십사만 원 부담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하면 오십이만 원이고 이거 얼마 돼야 돼? 이만 원. 그래서 답 일 번이라고. 이렇게 푸는 게 좀 잘 푼 거라고. 이렇게 푸는 게. 이해가 됐냐? 됐어? 됐어? 여기까지.